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강사 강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일 학년 천재 김진완 사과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과의 주요 문법사항은요. 자, 명령문과 부정명령문 그리고 조동사 should 이와 같습니다. 자, 교과서 내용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자, today's 미래 Middle School Festival 이렇게 나오네요. 여러분 저희 자, 밑줄 친 부분부터 저희가 좀 확인을 하면 자, 쉼표 s입니다. 자, 이거 명사의 소유격이 되는 건데요. 자, 명사의 소유격 만드는 방법은 자, 명사 뒤에 쉼표 s, 자, 이와 같이 써주시면 명사의 소유격이 되는 거고요. 자, 우리나라 말 해석 방법은 누구누구의, 자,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뭐 길동이의 책, 뭐 영희의 개. 자, 그래서 자, 일 번 보시면 자, 어, 미래 Middle School's, 자, 그러니까 미래 중학교, 자, 미래 중학교의 축제입니다. 보시면 되겠죠. 자, today 오늘은 자, 미래 중학교의 축제일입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자, it has many interesting event. 여러분, 이벤트는 뭐 행사 이 정도 보면 되겠죠. 자, 그것은 많은 흥미로운 행사를 갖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것은 뭐 당연히 축제를 지칭하겠죠. 자, 축제에는 여러 가지 흥미로운 행사가 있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자, some students sing and dance. 여러분, some이라는 단어는 뭐 일부는, 몇몇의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몇몇 학생은 자, 노래를 부르고요. 춤을 추게 됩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자, others put on magic show or fashion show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 others 상당히 중요한데요. 자, 여러분. 자, other라는 단어는 다른이라는 뜻인데 이렇게 others, s가 붙게 되면 자, 다른 사람들 혹은 다른 것들, 자, 이와 같은 뜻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 즉 other라는 단어는 단독적으로는 다른이라는 뜻이 되는데 others, 즉 s가 붙으면 다른 사람들 혹은 다른 것들이라는 뜻으로 바뀌게 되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중요하니까 자, 주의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others는 다른 학생들을 지칭하겠죠. 물론 다른 학, 사람, 다 다른 사람이 맞는데 학교에서의 다른 사람들이니까 일부 학생들은 자, 무언가를 한다라고 했고요. 다른 학생들은 이렇게 되겠죠. 자, 다른 학생들은 자, put on이라는 표현은요, 뭐 행하다, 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매직쇼니까 자, 마술쇼가 되겠죠. 마술쇼를 하거나 혹은 패션쇼를 하게 됩니다. 자, others, 뭐 다른 사람들이라는 표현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오 번입니다. Everyone has a good time at the festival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러분 오 번에서 이제 every의 그 단복수 확인이 되는데요. 자, 여러분 every는 모든이란 뜻인데 우리나라 말로는 복수적인 의미가 되는데요.
아, 물론 영어도 <laughs> 복수적인 의미가 되는데, 자, 영어 문법에서 every는 언제나 단수 취급합니다. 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자, everyone 지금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이 have라는 동사가 has로 바뀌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have. 자, 주어가 삼 인칭 단수 현재일 경우 have는 has로 바뀌는 거잖아요. 자, everyone. 자, every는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자, 주어가 삼 인칭 단수 현재가 되기 때문에 have가 has로 바뀌었다. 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every는 언제나 단수 취급. 자, 그리고 밑줄 친 부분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have라는 동사. 자, 오 번의 have라는 동사의 뜻은 시간 따위를 보내다 이런 뜻이에요. 자, 모든 사람들은 good time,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 festival. 자, 축제에서. 자, 여러분, at이라는 전치사는 어디 어디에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축제 기간 동안 축제에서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 it is a special day for 달국 too. 자, 여러분, too는 뭐 또한 역시 이렇게 되겠죠. 자, for라는 전치사는 자, 누구누구에게 혹은 누구누구에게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날은, 아니, 오늘은 뭐 축제 당일 오늘은 달국이에게도 특별한 날입니다. 보시면 되겠네요. 칠 번입니다. He is going to sing in the choir. 여러분, choir는 합창단 보시면 됩니다. 합창단이 되는 거고요. 자, 칠 번에 중요한 건 자, be going to입니다. 자, 여러분, be going to라는 표현은 자, 미래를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죠. 뭐뭐 할 것이다. 자, 그래서 미래에 나타내는 조동사 will과 뭐 비슷한 뜻이 되는데요. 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께서는 뭐 그 차이까지는 아실, 안, 아, 모르셔도 되고요. 자, 어쨌든 be going to는 자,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으로서 뭐뭐 할 것입니다. 혹은 뭐뭐 할 예정입니다. 혹은 계획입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는 choir, 자, 합창단에서 노래를 부를 겁니다. 자, 노래를 부를 계획입니다. 자, he will sing 자, part of the song alone. 자, 여러분 will, 뭐 be going to. 자, 비슷한 뜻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미래의 예측이나 미래에 일어날 일. 자, 뭐뭐 할 것이다. 자, 그는 sing. 자, 노래를 부를 겁니다. 자, song. 자, 노래의 일부분을 부를 겁니다. 근데 alone. 혼자 부른다는 얘기네요. 단독적으로 노래 한 파트의 부분을 노래하겠다. 그런 얘기네요. The choir has its last practice in the music room. 자, 여러분 practice라는 단어는 연습이 되겠죠. 자, 합창단은 마지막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music room 하면 연습실 보면 되겠죠. 아니, 음악실 보면 되겠죠. 자, 음악실에서 마지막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달국 stand up and sing his part. 자, 달국이 일어납니다. 자, 그리고 his part, 그의 부분. 자, 노래하는 부분을, 파트를 부르게 됩니다. 자, but then, then은 그때 보시면 되겠고요. Something happened. 여러분, happen은 일어나다, 발생하다가 되겠죠. Hiccup, hiccup 딸꾹입니다. 그래서 딸꾹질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노래하는 중간에 자, 딸꾹질을, 아, 딸꾹질이 <laughs> 일어났다. 그런 얘기네요. 자, 그 다음 봅시다.
자, drink some water. 자, says Miss Jang, 아, 미스터 Jang, the music teacher 이렇게 나오네요. 여러분, 자, 명령문입니다. 자, 명령문 저희 지난 시간에도 한번 확인해 봤었는데요. 자, 명령문이라는 것은 자, 상대방에게 지시나 명령을 하는 자, 그런 표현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명령문 만드는 방법은 자, 주어가 생략되고 동사 원형으로 된다. 주어가 생략되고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다. 자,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예문 이 번 바로 보겠습니다. 자, 예문 이 번 보시면 주어가 생략되고 동사 원형이 되니까 자, read는 읽다인데 자, 예문 이 번에서 read는 읽어라가 되겠죠. 책을 읽어라, 뭐 그리고 기억, 어, 기록해라 이런 뜻입니다. 자, 십이 번 보시면 자, 주어가 생략이 되어 있고요. 자, 동사 원형으로 시작되니까 명령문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drink는 마시다가 되는데 명령이니까 마셔라. Some water. 야, 물 좀 마셔봐. 물 좀 마셔라. 라고 자, 음악 선생님이신 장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자, 달국 get a drink. 자, 달국이가 자, get a drink. 그러니까 물을 마신다 보면 되겠네요. Hiccup. 뭐 그래도 딸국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자, you should hold your breath. 자, says 태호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러분 이 should라는 조동사가 되는데요. 자, 여러분 should라는 조동사는 자, 뭐뭐 해야 된다. 우리나라 말로는 자, 뭐뭐 해야 한다. 자, 그런 뜻입니다. 자, 도덕적인 의무나 충고 따위를 나타내주는 그런 표현이거든요. 자, should, 뭐뭐 해야 된다. 자, 우리나라 말 뜻과는 must와 뭐 거의 비슷합니다만, 자, must는 어떤 강제성이 있는 그런 표현이고요. 자, should는 어떤 도덕적인 의무나 충고 따위를 나타내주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여하튼 you should hold. 여러분 hold는 여기서 참다 혹은 견디다로 쓰였습니다. 자, breath는 호흡이 되겠죠. 야, 호흡을 참아봐. 그 얘기는 자, 숨을 참아봐. 멈춰라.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you should hold your breath. 자, 숨을 참아봐. 라고 태호가 얘기한답니다. 자, 여러분 또 하나 보면 여러분 조동사 있지 않습니까? 자, 조동사 뒤에는 언제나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것까지 좀 챙겨주시고요. 자, 그 다음입니다. 자, 달국 hold his breath. 여러분 hold는 참다, 견디다. 자, breath니까. 자, 달국이가 숨을 참아봅니다. 자, 그렇게 되는 거고요. 자, 십육 번입니다. 자, his face turns red. Hiccup. 여러분 어, turn인데요. 자, 이런 turn이라는 동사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돌다 이런 뜻도 있지만 자, 십육 번에서 turn은 바뀌다 혹은 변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의 얼굴이 red. 자, 붉게 변합니다. 자, 얼굴이 빨개집니다. 그리고 뭐 딸꾹 이런 표현이네요. 자, 십칠 번입니다. 자, everyone is worried. 자, 모든 사람이, 자, 모든 사람이 worried. 자, 걱정을 합니다. 자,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every는 언제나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everyone is로 쓰인다라는 것까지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 봅시다. 네, 나와라. 자, we only have ten minutes. 자, we should hurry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자, we only have ten minutes. 자, 지금 방금 보신 뭐 학교 축제가 있었던 거고요. 자, 합창단에서 노래를 부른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We only have ten minutes니까 십 분밖에 없다. We should hurry. 자, should는 뭐뭐 해야 된다는 뜻이고요. hurry는 서두르다 그런 뜻이 되겠죠. 야, 서둘러야 돼 라고 장 선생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Boo, shout, 호빈. 자, boo는 으악 뭐 이렇게 감탄 표현으로 보시면 됩니다. 호빈이가 소리칩니다. 자, 그 다음에요. 달국 jump up. 자, 으악이라고 얘기하니까 이제 달국이, 에, 달, 달국이가 자, 깜짝 놀라서 뜁니다. 자, 그 다음 don't scare me 라고 he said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자, 여러분 scare라고, 아, scare라는 동사는 뭐 놀라게 하다 그런 뜻인데요. 자, 여러분 방금 전에 저희가 명령문 만드는 방법 했었잖아요. 자, 명령문 만드는 방법은 자, 주어가 생략되고 동사 원형으로 쓴다. 자, 그런데 부정 명령문은요. 자, 간단합니다. 말 그대로 부정이에요. 명령문을 부정해주는 표현입니다. 자, 우리 일반 동사의 부정문은 자, 일반 동사의 원형 앞에 do not, does not, did not을 쓰는 것처럼 자, 명령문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상대방 you가 되니까 자, you에 대한 부정 표현이니까 don't를 쓰면 되겠죠. 자, 부정 명령문 만드는 방법은요. 자, 동사 원형 앞에 don't를 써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명령문을 만들 땐 주어가 생략된 동사 원형만 쓰는 거잖아요. 자, 근데 부정 명령문이라는 것은 앞에 명령을 부정해 주는 거니까요. 자, 동사 원형 앞에 don't를 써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한 얘기를, 예문을 확인하면 don't give, 주지 말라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초콜릿이나 아이스크림을 자, 기니피그에겐 주지 마세요. 자, 예문 이 번입니다. Don't hurt. 자, hurt는 상처를 입히다, 상해를 입히다가 되는데 don't hurt가 되니까 자, 상처를 입히지 마십시오. 자, 식물에게 상처를 입히지 마십시오. 자, 그들은 우리의 친구입니다. 자, 이십일 번 보시면 don't scare. 자, 일반 동사의 원형 앞에 자, don't라는 부정을 써주니까 부정 명령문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자, scare는 놀라게 하다인데 don't scare. 놀라게 하지 마라. 그러니까 나를 놀라게 하지 마라고 자, 이 달구기가 이야기하네요. 자, 그 다음입니다. 자, everyone waits. 자, 모든 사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자, every는 언제나 단수 취급한다 기억해 두시고요. 네, 자, 그 다음입니다. 자, tickle him, says 미나 이렇게 나오네요. 여러분, tickle은 간지럽히다 이런 뜻이거든요. 자, 간지럽혀봐 라고 미나가 이야기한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So everyone tickles 달국. 자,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모든 친구들이 달국이를 간지럽힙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하하, don't do that. He run away. 자, 여러분 부정명령문입니다. 방금 전에 저희가 확인했었는데요. 자, 동사 원형 앞에 don't를 쓴다라고 말씀드렸죠. Don't do that. 야, 그거 하지 마. 라는 그 부정적인 명령의 표현이 되겠죠. 하하하, don't do that. 야, 그러지 마. 라고 얘기를 한답니다. 자, run away는 뭐 달아나다, 도망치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자, 간지럽히니까 이제 도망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입니다. 자, time to go, shout 미스터 장. 자, 시간입니다. 근데 어떤 시간인가 봤더니 to go. 자, 가야 할 시간입니다. 자, time to go.
가야 할 시간입니다. 라고 장 선생님이 외치십니다. 자, listen, my hiccup are gone. 자, 여러분 gone이라는 표현은 자, go의 피피, 자, 과거 분사형이 되는데요. 자, 단독적으로 gone이라는 표현은 사라진 혹은 없어진 이란 뜻도 있습니다. 자, 들어봐. 자, 나의 딸꾹질이 gone, 사라졌어, 없어졌어 라고 달국, 아니, 달국이가 이야기합니다. 자, hooray, everyone shout. 자, 여러분 hooray는 뭐 만세 이 정도의 그 표현이거든요. 만세라고 모든 아이들이 소리칩니다. The choir go into the hall. 여러분 hall은 강당 이런 뜻이거든요. 자, choir 합창단이 자, go into. 여러분 into는 뭐 어느 안으로 보시면 되겠죠. 자, 강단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강단 안으로 들어갑니다. 어, the 미스터 Zhang raised his arm. 여러분 raise는 뭐 들어 올리다 이런 뜻이거든요. 장 선생님이 두 팔을 들어 올리십니다. 자, 그 다음 자, 달국 smiles. 자, 달국이가 smiles 미소 짓습니다. 자, 그 다음 자, he's ready for his part. 여러분 ready는 아, 준비된 이런 뜻이 되겠죠. 자, be ready for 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가 his part 자신이 부를 노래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The music begins and 달국 sings. 자, 음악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달국이는 노래를 부릅니다. 자, but soon hiccup. 하지만 곧 딸꾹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자, 음악 이제 노래 불러야 되는데 이제 딸꾹질이 다시 시작됐다는 그런 내용이네요. 자, 이해되셨죠? 네, 여기까지가 사과 수업 내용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